이천이십사 명성교회 하계 산상성회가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두 차례에 걸쳐 치악산 명성수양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일 차 산상성회에는 첫째 날 저녁 명성교회 김삼환 원로목사의 말씀을 시작으로 송정미 사모의 찬양 집회를 비롯해 삼양제일교회 심영섭 목사, 수원제일교회 김근영 목사, 명성비전교회 이양재 목사, 용인제일교회 임병선 목사 등이 말씀을 전했고 참석한 성도들은 아멘으로 화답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도 살고 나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기도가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행하리라 말씀하셨으니 오늘 그 믿음을 갖고 간절한 마음으로, 절박한 마음으로, 결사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오늘 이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그렇게 사랑해야 돼요.
이어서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진행된 이 차 성회는 개그우먼 이성미 집사의 간증 집회와 뉴욕 감리교회 김학진 목사, 열두광주리 명성교회 김활 목사를 비롯해 부천 성만교회 이찬용 목사, 청주 산남교회 김선우 목사, 한국컴패션 부대표 박형은 목사 등이 강사로 나서 은혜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으면 우리 모두는 천국에 갈 줄로 믿습니다. 저도 이 소망이 강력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은 뭐라고요? 적시에 적합하게 꼭 그때에 하나님의 도움이 있는 것이다.
여러분, 영성은 주일날 이루어지는 것이 영성이 아닙니다. 여기는 논산훈련소와 같은 곳이에요. 우리 가정으로 파송을 받고 우리 직장으로 파송을 받고 그곳에 가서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영향력을 끼치며 사는 것입니다.
가족과 교구별로 하계산상성회에 참여한 성도들은 푸른 자연을 만끽하며 흥미롭고 은혜 가득한 프로그램들에 참여했습니다. 이번에 준비된 프로그램을 통해 어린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서로 교제를 나누고 마음을 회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빠르게 변해가는 세상의 흐름에 따라 교회 문화도 핵개인화되어가는 요즘, 전 세대가 모이는 수련회는 예전에 비해 참여도가 낮다는 인식이 대다수지만 아직도 기도를 갈망하며 말씀과 은혜가 가득한 곳이라면 조금 불편해도 기꺼이 참석하는 성도들이 여전히 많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온 가족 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영적으로 더 회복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도심에서의 걱정들 내려놓고 잠시 모든 걸 잊고 예배 가운데 좀 말씀을 통해서 좀 회복되는 시간을 가지러.
다시 기도를 회복시켜 주세요. 그리고 사모함을 주시고 진짜 주님하고 그 관계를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고요.
저희가 여기 안 오면 여러분, 얼마나 많은 것들이 편해집니까? 사실 여기 오는 거는 지금 이 시대에 이렇게 수천 명의 사람들이 여기 오는 거는 웨이스트 중에 웨이스트, 이런 낭비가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낭비가 없다라는 거예요.
모일 때 부어지는 은혜, 함께할 때 누리는 기쁨으로 한여름을 뜨겁게 달구며 기도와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는 성도들. 교회를 우려하고 비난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팽배해가는 작금의 시대를 지나는 한국교회지만 눈물로 주님을 찾는 이들이 있기에 한국교회의 희망의 불씨는 앞으로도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C채널 뉴스 김지은입니다.